금리 인상을 지금 우려해서 채권형 펀드 자금 같은 경우는 지금 이탈이 줄을 잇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네, 지난해 11월부터 시작된 자금 이탈이 이어지고 있는 것인데요. 펀드 평가사 제로인에 따르면 올해 들어서 지난 11일까지 펀드 유형별 자금 유출입을 동향을 파악한 결과 채권형 펀드에서 모두 2,263억 원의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국내 채권형 펀드에서 2,004억 원이 빠져나갔고요. 해외 채권형 펀드에서는 259억 원이 유출이 됐는데요. 채권형 펀드는 작년 초 국내외 금리 하락의 영향으로 2015년 12월 말 8조 6천억 원이던 순자산이 작년 9월 말에는 112조 원에 달할 정도로 인기가 상당히 높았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부터 시작된 미국의 금리인상 우려가 부각이 되면서 작년 9월부터 국내 채권형 펀드에서 자금이 빠져나가기 시작했고 또 결국 도널드 트럼프의 미국 대통령 당선 이후 국내 금리가 급등세를 보이자 전체 채권형 펀드에서 작년 11월과 12월 두 달 동안만 각각 3조 2천억 원, 3조 6천억 원, 약 7조가량이 빠져나갔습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전 세계 PC